안녕하세요, 맛슐랭입니다. 오늘은 약수동에 홍두깨 손칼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와, 가게가 입구가 아주 정겹습니다. 주변에 농산물도 팔고요, 빵도 팔고 정말 정겨운 한 장면입니다. 이곳에서는 계절마다 틀린데요. 팥죽도 팔고 잡채도 팔고 만두도 팝니다. 아, 이렇게 빵이 <laughs> 맛있어 보이나요? 분명 저는 밥을 먹고 왔거든요. 약수 순댓국에서 무려 만 이천 원짜리 순댓국을 먹고 왔는데 너무 배가 고픕니다. 이 빵도 사야겠어요. 기다리다 보면 이렇게 불러주십니다. 가격은 손칼국수가 오천 원입니다. 수제비도 오천 원이고요. 상에는 단촐하게 자세히 보시면 매운 양념이 있습니다. 그리고 후추가 있고요. 여기는 김치 안 주신다고 기다리고 있으면 안 됩니다. 김치는 퍼와야 돼요. 자, 칼국수 나왔습니다. 멸치향이 은은하게 나는 시원하고 깔끔한 국물입니다. 김과 파는 시각적으로도 좋지만 면과 함께 딸려오는 그 맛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가끔 씹다 보면 파도 씹히고 김도 씹히고요. 국물은 진짜 맑습니다. 처음부터 매운 양념을 넣지 마시고요. 이 국물을 마음껏 즐기시고 매운 양념을 넣기 바랍니다. 처음 왔을 때는 삼천오백 원이었는데요. 지금은 오천 원이 되었네요. 그래도 오천 원이면 손칼국수가 아주 저렴한 편이죠. 여기는 잔치국수도 맛있습니다. 잔치국수 삼천 원이고요. 같은 국물을 쓰는 것 같습니다. 이 면이 주는 즐거움이 너무 좋습니다. 일정하지 않은 크기의 면이 입속에서 재밌게 씹히네요. 김치는 보통 김치 맛입니다. 특출나거나 뭐 그렇진 않고요. 그래도 어느 곳처럼 무만 주지 않고 김치를 주시는 게 어딥니까? 정말 시원하고 깔끔합니다. 매운 양념을 넣어서 이제 맛의 변화를 한번 줘야죠. 너무나 시원한 맛이지만 이 양념을 넣고 먹는 맛도 아주 좋습니다. 칼칼합니다. 시원하게 허기진 배를 잘 채웠습니다. 감사합니다.